어, <clears throat> 우리가 알유티씨 뉴스를 통해서 어, 화요 집회 때나 아니면 일본 Remnant 대회 때나 유광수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내용들에 대해서 간략한 요약과 설명을 다시 한번 듣, 들으면서 말씀의 흐름을 이제 확인하는 시간을 이제 갖고 있는데 너무 복잡한 것 같아요. 보면은 뭐 heavenly power, talent, 그 다음에 미션 뭐 이런 내용들도 생소하고 들어도 잘 모르겠고, 그게 사탄에게 빼앗겼다가 보좌의 축복으로 회복하는 또 삼구삼 기도가 나오고 그것을 일상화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 제 머리로는 복잡해서 모르겠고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으라는 거겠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과 생각에 담겨질 때 반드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그것을 알고 또 우리 주위에 그러한 증인들이 어, 많이 있습니다. 어, 하나님 말씀이 우리 마음과 생각에 담기면 이것이 뇌 그리고 우리 영혼과 이제 이제 그 속에 영, 각인되고 하나님의 영혼과 연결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한다면 하나님 말씀이 각인뿌리 체질되는 것을 이제 말씀을 하겠죠. 이때 우리가 치유되는 것이고 이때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이냐? 이게 안 되고 있는 거겠죠. 하나님 말씀을 들어서 알겠는데 이 말씀이 우리 마음과 생각에 담겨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은 알고 있는데 오직 복음은 안 됩니다. 복음은 알고 있는데 그 복음이 완전하다는 것이 우리 실제 문제 앞에서 믿어지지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영원한 복음이 나하고 상관이 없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강단 말씀 서론에서 복음은 오직 완전 영원한 복음이라고 말씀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게 과연 나랑 무슨 관계가 있는가라는 거예요. 진짜 복음이 관계가 있다면 우리 앞에 있는 문제나 위기나 고난이나 이런 것들이 나하고 관계가 없게 됩니다.
그렇게 결론에서 말씀을 하셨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우리 마음과 생각에 담을 수 있겠냐? 이게 중요한 것이죠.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말씀을 믿고 우리가 진짜 은혜 받고 어, 그래서 어떤 것도 우리에게 더 이상 문제되지 않는 것으로 확정 지을 수 있겠는가? 라는 것이 우리에게 남아있는 한 가지 문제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냥 그리스도를 알아, 알아라 라고 하지 않으시고 그리스도를 체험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삶 저주를 끝내신 그리스도를 우리는 체험해야 됩니다. 성경에 예언되어져 있어요. 특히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예루살렘이 무너질 것과 전쟁과 기근, 지진, 미움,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을 장악하고 거짓 선지자의 미혹, 해와 달과 별이 어두워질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아니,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임이 선포되어지고 예수님 많은 사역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되었는데 우리가 그것을 잘 믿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직이 안 되고 완전하지 못하고 영원과 상관이 없다는 것을 이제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는 교회 안에 기름 없는 등든 사람이 많이 일어나고 복음과 주를 위해서 일하지, 일하는 자는 없어지고 이제 염소가 들어와서 이제 어지럽게 할 것을 이제 예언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실제 세상의 많은 교회에서 이러한 모습들이 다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염소들이 있죠. 다시 얘기해서 복음이 오직 완전 영원하지 않는 자, 하나님 말씀이 우리 마음과 생각에 담겨지지 않아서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바로 강단 말씀이 생각나지 않는 상태라면은 우리도 어쩌면 염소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디모데후서 삼 장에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고통의 때가 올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코로나 재앙도 어쩌면 그 재앙 가운데 한 가지겠죠. 그래서 앞으로 전쟁이나 기근이나 지진이나 수없이 많은 어려움들, 문제들이 계속해서 일어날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차별금지법 등을 통해서 예배를 방해하고 복음 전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 올 수밖에 없다라고 유광수 목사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점점 더 힘들어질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계시록 십이 장에서는 이제 혼란, 영적 문제, 질병, 각종 재앙 등을 당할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말씀하셨고 마지막에도 말씀하신 것이 무엇이냐? 계시록 일 장 삼 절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들으면 됩니까? 들으면 되는데 그 말씀을 듣고 내 마음과 생각에 담고 정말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자만이 그러한 재앙 가운데 복음 가진 남은 자의 축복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어떨지 몰라도 여러분들은 그 남은 자 한 사람의 응답을 누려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누리냐? 먼저 그것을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내 수준, 내 환경, 내 과거, 내 상태 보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언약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강단 말씀에서 또한 유광수 목사님 말씀 흐름 가운데 남은 자의 기도, 순례자의 기도, 정복자의 기도라고 말씀하시니까 어려워하시더라고요. 단어가 들어도 모르겠고 어려운 것 같아요, 확실히. 근데 저도 잘 모르겠고 그냥 쉽게만 한다면 하나님 자녀에게 하나님이 주신 응답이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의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라는 단어에 우리가 현혹되지 말고 하나님 자녀의 그 축복을 누리면 됩니다. 하나님 자녀에게만 주신 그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직 복음, 완전 복음, 영원한 복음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아닌 종교 생활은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그냥 더 열심히 하고 마음을 비우고 깨끗하게 한다 할지라도 나갔던 귀신이 일곱이나 더 데리고 들어올 것입니다. 그게 종교 생활이고 인본주의의 결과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뭘 열심히 하거나 최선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은혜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과 생각에 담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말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자, 왜 우리가 삼저주를 끝내신 그리스도를 체험하지 못하냐? 진짜 이유는 뭐냐면 사탄이 지금도 계속해서 지옥 배경을 가지고 우리를 재앙 가운데 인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서의 재앙은 무엇이냐? 복음을 알고 있는데 복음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실제 내 생각과 내 말과 내 행동에서 복음이 묻어나오지 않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 말과 내 행동에서 강단 말씀이 포럼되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는 재앙입니다. 그러면은 진짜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사람에게 일어나는 일은 무엇이냐? 그들이 다 증인이 되는 것이죠. 요셉은 애굽의 노예로 끌려갔지만 그곳에서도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모세는 실패한 인생처럼 보이지만 피의 언약 붙잡은 모세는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어린 소년이었고 할 줄 아는 거 아무것도 없지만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체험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신, 우리를 부르신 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이 질문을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틀린 대답들이 나오죠. 어? 뭐라고 하냐? 예레미야나 엘리야나 세례 요한이나 선지자 중에 하나다라고 어, 대답을 합니다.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죠. 그렇게 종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틀린 게 아니에요. 예레미야가 틀린 게 아니고 세례 요한이나 선지자도 맞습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냐? 오직이 아니면 틀린 거라는 거예요. 완전하지 않고 영원히 아닌 복음은 복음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날마다 이 질문을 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래서 우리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것을 날마다 고백해야 되지만 진짜 문제 앞에서 우리는 대책 세우지 말고 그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녀 문제, 건강 문제, 경제 문제, 교회 문제, 많은 관계의 문제 가운데 내가 염려하지 말고 내가 대책 세우려고 하지 말고 세상 의지하지 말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고 지켜보고 있는 게 나아요. 그런데 가만히 그 믿음의 고백 후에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사람이 별로 없다라는 거죠. 왜? 불안하니까. 망할까 봐 걱정되니까. 망하지 않을 뿐더러 오늘 강단 말씀에서도 목사님 말씀하셨지만 망해도 상관없습니다.
유 목사님 말씀하시지만 그래봤자 죽는 거밖에 안 되는데, 죽어서 우리가 뭐 지옥 가는 것도 아닌데 염려할 게 없다라는 것이죠. 왜 염려하지 않습니까? 복음은 모든 문제 해결, 해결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 고백을 하는 사람, 다시 얘기해서 오직 완전 영원한 복음을 가진 사람에게 예수님이 내가 복이 있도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이 복이 무엇인지 다 알고 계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고 계세요. 그것을 실제로 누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를 복인 사람으로 우리를 인정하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반복해서 가르쳐 주신 것이 무엇이냐? 이 복음을 누리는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을 반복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에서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서는 올바른 기도를 말씀을 하셔죠, 하시죠. 그래서 그 올바른 기도가 무엇이냐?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게 참된 복음을 누리는 자라는 것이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는 그 나라와 그의 의만 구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이루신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따로 부르셔서 사십 일 동안에 하나님 나라와 그 일에 대해서 설명하셨죠. 쉽게 얘기해서 오직 복음할 수 있는 집중, 완전 복음에 대해서 답 내릴 수 있는 집중, 영원한 복음을 체험할 수 있는 그 집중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틀렸다가 아니라 이 집중하는 시간 속에, 여정 속에 계시고 있죠. 그럼 우리가 어느 날 그 결단을 통해서 완전히 복음에 답 내리면 됩니다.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날 천지가 개벽하는 일이 일어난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쉽게 얘기해서 이 복음에 오직되고 완전한 답을 내리고 영원한 축복을 누리는 것이 천지 개벽하는 것보다 더 큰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복음을 들은 지 꽤 오래됐는데 아직까지도 오직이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체험케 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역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이사 황제와 그 로마 속에서 지금 내가 있어요.
빌, 어, 교회를 핍박하는 빌립 왕과 지금 어, 그 앞, 하루 앞도 우리가 어, 자신할 수 없는 지금 그 불투명한 미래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의 제자들은 이러한 가운데에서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 가지고 모여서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나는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세상 나라 살고 있지만 실제로는 사탄의 나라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사탄의 나라는 무엇이죠? 그리스도로 오직되지 않고 완전한 답을 내리지 못하고 영원하지 않은 것이 사탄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로 오직하시기 바랍니다. 문제에 대해서 내가 대책 세우지 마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시기 바랍니다. 한 번만 체험하면 그 다음부터는 더 쉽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나는 어디에 살고 있는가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질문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을 뭐라고 하냐? 묵상이라고 한다라는 것이죠. 나는 어디에 살고 있는가라고 했을 때 답을 강단 말씀 제목으로 내리시면 됩니다. 나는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미리 정복한 나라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리는 세 가지 복을 누리며 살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날마다 이 질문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실현된다라는 것이죠. 하늘에서 내리는 세 가지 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과 생각에 담겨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자에게 이 응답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을 마음에 담기 위해서 노력하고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것은 종교이고 하나님의 은혜로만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복이 있도다. 이것을 내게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의 아버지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나님의 은혜로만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로만 말씀이 붙잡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직 되지 않고 완전 영원과 상관이 없다면 하나님께 은혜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음부의 권세가 우리를 틈타지 못하게 되어지죠. 오직과 영원과 어, 그 완전을 방해하는 사탄이 더 이상 방해할 수가 없게 됩니다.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기만 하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에게 천국 열쇠를 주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이 다 응답되는 것이죠. 정말 음부의 권세가 결박되어서 우리로 전도자와 증인으로 서게 하신다라는 것이 하늘에서부터 내리는 세 가지 복인 것입니다. 이것을 누리는 방법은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것이고 내 삶 속에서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패하셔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오직 안 되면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망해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완전 복음 아니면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완전 복음이 아닌 상태가 망한 상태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요셉처럼 노예가 된다 할지라도, 모세처럼 인생 실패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정말 복음을 체험하고 정말 그리스도를 고백할 수만 있다면 그것이 우리의 전체 삶을 두고 봤을 때 우리에게 더 이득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그리스도를 체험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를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참된 미래를 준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십 절 말씀에 예수님이 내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고 제자들에게 경고하셨습니다. 왜 그러냐? 아직까지 제자들이 변화산 체험이 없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칠 장에 예수님이 변화산에 이제 베드로와 제자들 데리고 가셨는데 거기에서 베드로가 본 것이 모세도 보고 엘리야도 봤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엘리야도 사라지고 모세도 사라지고 오직 예수만 남았다라는 거예요. 그 체험이 없는 사람들에게서는 갈보리산 승리나 감람원의 메시지나 마가다락방의 응답이 지식으로만 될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까지의 모든 여정과 많은 시간들, 많은 문제들과 내가 겪었던 일들을 통해서 이 변화산의 체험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베드로는 후대들에게 증인으로 서는 것입니다. 왜 우리 교회 렘넌트들이 회복되어지지 않냐? 내가 변화산의 체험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여러분들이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또 기회예요.
코로나가 많은 사람들에게 재앙이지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지금 오직이 아닌 나, 완전히 답내리지 못한 나, 영원과 상관없는 내 모습을 본다면 이제 그리스도의 체험을 통해서 오직 완전 그리고 저 영원에 대한 답을 내리고 진짜 복음으로 각인뿌리 체질될 수 있는 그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매일 날마다 여러분들이 나는 어디에 살고 있는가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공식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진짜 여러분들의 중심으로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그 고백했다고 해서 하루를 그냥 또 넘기지 마시고 모든 만남과 사건과 일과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 그 고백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 고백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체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자, 결론적으로 결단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과 생각에 담을 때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십니다. 요셉은 형들이 싫어하는 것을 아는데 꿈을 또 꾸고 난 다음에 형들에게 또 그것을 말합니다. 왜? 그, 그렇게 그리스도를 체험했기 때문에 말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 체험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되나요? 여러분들이 진짜 모든 순간, 모든 일, 모든 사건마다 진짜 그리스도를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굳이 입 밖으로 내실 필요도 없어요. 내 중심으로 그냥 고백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모세는 출애굽기 십사 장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당하게 선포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을 봐라. 그렇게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이죠. 왜? 그리스도를 체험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계셔도 돼요. 차라리 가만히 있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자꾸 염려하고 내가 주인 되어서 대책 세우고 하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체험하지 못한 것이죠. 다윗은 형들의 그, 어, 그 비난 가운데 어찌 이유가 없겠습니까? 라고 그리스도를 체험한 자의 고백을 합니다.
다윗이 이유가 뭐죠? 그 전쟁터에 나간 이유? 왕으로서 나간 거예요. 왕으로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나간 거예요. 어떻게 나갔죠? 나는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라는 것이죠. 그 세상에 지금 골리앗에게 모욕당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이 실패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놓쳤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그 이름의 절대 가치를 알고 있는 다윗은 그 전쟁터에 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사는 진짜 그리스도를 체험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엘리야를 따르고 시종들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다니엘은 그리스도를 체험했기 때문에 왕의 도장이 조서에 찍힌 것을 알고도, 다시 얘기해서 사자굴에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도, 내가 죽을 수 있는 것을 알지만 늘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 창문을 열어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하였더라. 하나님, 드디어 때가 되었군요. 하나님 살아계심을 이 바벨론 나라에 증거할 그 시간표가 되었군요. 아, 너무 감사하다. 내가 뭘 하기에 참 내가 어떻게 그 일에 주역으로 쓰임받을 수 있습니까? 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청년은 왕이여, 더 이상 이것을 우리에게 말할 필요가 없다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저 왕과 저 풀무불에서 우리를 건지실 거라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절할 수 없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그들이 그리스도를 체험했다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지난주 우리 강단 말씀 가운데서 있었지만 에스더라는 거예요. 에스더는 어떤 체험을 했습니까? 말씀에 순종했을 뿐이에요. 말하지 마라. 말하지 않았어요. 이제 말해라. 그 말을 하려고 왕 앞에 나아가다가 죽을 수도 있는데 죽으면 죽으리이다 한 것이죠. 죽어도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죽냐 사냐 그 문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체험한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노예 가운데, 포로 가운데, 그 위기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예배를 회복하고 계시죠. 그 렘넌트의 그 중심에 하나님 말씀을 각인하고 계십니다.
음부의 권세가 아무리 대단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것을 다 결박하실 것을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을 다 응답하신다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체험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스도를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우리는 발견하기만 하면 됩니다. 날마다 모든 것에, 모든 만남에, 모든 일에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확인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주 하만이 몰랐었던 것이 구원받은 자가 기도하면 반드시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을 몰랐다라고 했는데 우리도 모르고 있잖아요. 우리도 진짜 기도하면 성령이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안 믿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 믿음 가지고 이번 주 정말 도전하는 것입니다. 미리 정복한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한 번만 우리가 확인하고 체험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불신앙이 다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가 회복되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일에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확인하고 체험하는 우리 안디옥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